우리는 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이 우상을 제거하고 또 흔들리지 않으며 진리와 정의와 의로움으로 맹세하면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쓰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. 즉 이제는 우상으로부터 주께로 다시 돌아올 것을 하나님께서 요청하신 것입니다. 하지만 오늘 본문 시작인 5절부터는 전혀 다른 주제로 전환됨을, 그 내용이 전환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갑자기 이 전쟁과 재앙이 선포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유다를 파멸로 이끌 이 북방의 군대, 즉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올 것이기에 때문에 이 전쟁 나팔을 불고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 전쟁을 대비하라고 하십니다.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은 안전하다, 주님은 한결같이 훈풍을 보내신다고 믿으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. 이에 하나님은 강한 바람을 일으켜서 유다 온 땅을 심판하실 것이며 곧 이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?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. 본문 14절입니다. 예루살렘아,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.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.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머물겠느냐, 오래 머물겠느냐. 본문 11절을 보면 뜨거운 바람, 또 12절에 더 강한 바람, 13절에 독수리보다 빠른 말, 그리고 16절에 에워싸는 군대, 이러한 표현들은 하나님께서 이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실 이 북방의 나라들이 얼마나 강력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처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유다의 임박한 재앙, 곧 사자처럼 사나운 정복군주와 또 광야에서 불어오는 열풍처럼 강력한 군대가 예루살렘을 초토화시킬 것임을 예언하고 계십니다. 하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이 14절의 말씀처럼 유다 백성이 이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고 구원을 얻는 것이었습니다. 그들이 코앞으로 다가온 심판을 두려워하는 마음에서라도 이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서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실 작정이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5절과 6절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환난을 대비할 시간을 주심을 알 수 있는데요. 이 파수꾼의 나팔과 깃발, 또 예언자의 외침을 통해서 유다 백성 중에 경건한 자들을 일깨워서 이 재앙을 피하도록 하신 것입니다.
이처럼 하나님의 심판과 또 징벌을 경고하는 말씀에는 우리를 구원하기 바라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마음을 알았다면 오늘을 어떻게 살아내야 할까요? 바로 말씀을 듣고 깨닫는 즉시 악에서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. 본문 10절입니다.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. 주 여호와여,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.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. 아멘. 예레미야가 회개를 촉구하며 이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할 때 이 다수의 유다 땅에 있던 선지자들은 이 죄를 눈 감아주며 평화롭고 안전할 것임을 예언하였습니다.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외치는 이 심판의 메시지보다는 이 거짓 선지자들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신다, 평강하다, 평강하다 라는 이 달콤한 말씀만 듣고 싶어 했고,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말씀을 전하는 이 예레미야에 대해서는 무시와 냉대 그리고 또 박해로 일관하였습니다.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유다 백성을 향해 경고하셨지만 이 유다 백성들은 거짓 평안만을 믿고 끝까지 악을 행했던 그들이 결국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눈물로 외치는 하나님의 경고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할 것입니다. 마치 비상벨이 울리면 누구나 하던 일을 멈추고 즉시 피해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. 이 비상벨이 요란하게 울리는데도 무시하고 하던 일을 계속한다면 결국에는 화를 당하고 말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으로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나 자신을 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. 그 음성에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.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도 여전히 어제와 똑같은 습관과 태도를 고집하고 있다면 그 행위에 대한 대가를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사랑하는 새누리 성도 여러분, 이 예레미야 말씀을 묵상하는 요즘 하나님은 나의 어떤 면을 보게 하십니까? 그 깨달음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고 계신가요? 매 순간 내 안에서 말씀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도 여전히 내 삶이 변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예레미야의 계속된 경고에도 꿈쩍 않던 이 이스라엘과 다를 것이 없을 것입니다. 오늘 내가 들어야 할 말씀, 또 고쳐야 할 태도는 무엇인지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 시간 말씀을 붙잡고